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소총으로 드론 잡는다. 미 육군 에이아이 자동 조준경 도입하다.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일 뉴시스 홍주석 인턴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. 뉴시스에 따르면 미군 제이 기병연대 제삼 대대 소속 병사가 엠포 에이원 소총에 장착한 스매시 이천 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러시아-우크라이나 전쟁 등 현대전에서 드론을 활용한 공격이 큰 피해를 주면서 주목받는 가운데 미 육군이 드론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의 소총용 스마트 스코프 조준경이죠. 스마트 스코프 조준경을 도입했습니다. 십 일 미국 폭스뉴스 아메리카 미션에 따르면 미 육군은 지난 오월 이스라엘 기업 스마트슈터와 천삼백만 달러, 한화로 백칠십칠억 육천만 원 규모의 계약을 맺고 스마트 조준경 스매시 이천 엘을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계약은 미 육군의 Transformation in Contact TIC 이 점 영 프로그램의 하나로 차세대 군사기술을 부대에 신속하게 배치하려는 조치입니다. 스매시 이천 엘은 카메라 센서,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표적을 추적하고 추적의 발사 시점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드론이 표적에 접근하면 에이아이 시스템이 방아쇠를 제어해 명중이 확실할 때만 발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제조사 스마트 슈터 측은 스매시 이천 엘 시스템을 통제 통해 표준 소총을 정밀 대드론 플랫폼으로 바꾸면서 기동부대에 상당한 전술적 이점을 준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 장비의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으로 표준 소총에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기존 대공 방어 시스템과 달리 휴대가 간편하고 운용이 쉬우며 특히 소규모 부대의 대드론 방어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. 임무 요구사항, 교전 규칙 등에 따라 반자동 또는 수동 모드로 사용할 수 있으며 이미 실전 테스트를 거쳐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회원국에서 대드론 및 특수작전 임무에서 해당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난 육 일, 육 일 호엔펠스에 있는 합동다국적 준비센터에서는 미 육군 제이 기병연대 제삼 대대 소속 병사가 엠포 에이원 소총에 장착한 스매시 이천 엘을 실전훈련에 선보였습니다. 아미레커니션은 이 훈련은 현대 보병전의 전술적 변형을 보여주며 한 명의 보병이 별다른 지원 없이 정밀 대드론 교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드론 대응 무기의 신속한 개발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